제가 오늘 제목을 이걸로 했어요.
네.
주식 투자 실패하는 두 가지 원인.
음, 음.
왜냐면 사전에 이제 보내주신 글에 이게 있더라고요.
네.
주식 초보자가 왜 실패하는지, 그 정채진 대표님과 이야기를 깊이 나눴다.
음. 네. 네. 어저께 6시부터 10시까지 주식 얘기만 했어요.
네네. 어. 아, 네.
근데 10시가 와가지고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
네.
지금 이 시점에서.
네네. 네네.
너무 아쉬울 정도로 저는 아주 행복한 대화를 나눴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정채진 대표님은 이제 3% 때문에 좀 유명해지셨는데, 사실은 그 전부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으실 정도로 되게 겸손한 분이지만 상당한 부를 이미 일구신 분입니다.
어. 네. 네네. 음. 네. 음. 네. 네네. 아.
네, 주식으로.
네.
상장 주식 매매만으로 상당한 부를 일구신 분이고, 저한테는 이제 인생 선배님이시고 업계 선배님이시고 해서 이제 친분이 좀 있어서 어저께 이제 콜라와 맥주를 마시면서 얘기를 나눴는데, 그 이제 여러 가지 화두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네네네. 네. 음. 네네. 어. 네. 네.
요새 이제 주린이들이 많이 생겨났고 거기에 대해서 그분들이 공부를 진짜 많이 하는데 이 사람들이 성공할까 실패할까가 되게 화두였어요.
맞아요. 음.
저희끼리는.
아. 네.
만약에 지금까지는 이제 주가 지수가 상당히 좋잖아요.
네네. 네.
주식시장이. 근데 언젠간 분명히 안 좋은 시장이 올 거란 말이죠.
음. 네.
그때 이 사람들, 수백만 명의 주린이들이 과연 어떻게 될까?
네. 안 좋은 시장에 왔을 때.
네. 살아남을까? 아니면 <laughs> 예전처럼 다시 아이 주식 거봐 이렇게 될까?
음. 네. 네. 주식 거바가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네.
근데 정채진 대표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충분히 배울 수 있다.
어.
주식의 그 본질에만 다가간다면 누구나 돈 벌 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해요.
음.
근데 그 본질에 다가가는 게 상당히 어렵고 그 확률과 빈도가 낮던데요.
네. 네. 음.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방송에 나가서 얘기를 해도 깊은 얘기를 나누기가 상당히 어렵고 그렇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분이 말씀하신 게 과거에 이제 일종의 예수님 같은 12명의 제자를 길러본 적이 있으시대요.
네. 네. 아. 네. 음. 네. 네.
근데 그분들이 다 지금은 일종의 슈퍼개미처럼 성공하셨다는 거예요.
네. 음.
하나도 모르던 분인데.
네.
그래서 어떻게 가르쳐 주느냐, 누가 본질에 가깝게 실제를 알려주느냐, 그것만 한다면 본인은 100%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대요.
어. 음. 네.
그래서 저도 와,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나도 좀 더 진정성 있게 얘기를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에 PD님한테 이런 얘기를 좀 어렵고 지루할 수 있지만 해보자 라고 이제 말씀드린 거죠.
어. 어. 네네. 네. 음. 네. 아. 초심자가 실패하는 이유. 초심자가
왜 실패할까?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
네. 두 가지를 이제 저희끼리 결론을 내렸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왜 실패하실까요?
네, 주식 투자 실패하는 이유가 뭘까요? 뭘까요? 정채진님은 찐이지.
아, 역시.
예, 엄청 유명하시잖아요.
네.
네.
욕심.
욕심.
정답이에요. 정답.
저는 주식 투자 실패하는 이유는 그건 것 같아요. 너무 종목 추천이 많아서. <laughs> 사방에서. 김현준도 하고, 뭐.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게 추천이 많아서가 아니라 추천을 받아들이니까 잘못된 거예요.
<laughs> 네. 아, 진짜요? 예.
추천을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네네.
제가 이 자리에서
아니, 애널리스트들 리포트가 매일 나오잖아요. 한 뭐 몇십 개씩.
몇십 개가 뭡니까?
예.
몇백 개씩 나와요.
아, 그러니까요. 그 종목 관련돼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 전 거랑 뭐 목표가가 상향되거나 뭐 이런 것도 한 열 몇 개씩 나오잖아요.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러면 그거를 내가 와, 이런 전문가들이 그쵸?
하지만 그 중에서 자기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 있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게 매일매일 달라지는데 매일매일 주가를 맞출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본질인데, 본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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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첫 번째는 아까 말씀한 최동준님께서 말씀하신 욕심.
욕심.
기대 수익률이 너무 높아요.
욕심. 최동주님 축하드립니다. 욕심 띵 딩동 땡동.
<laughs> 뭔가 <laughs> 욕심.
네. <laughs> 근데 하여튼 욕심. 네.
근데 그거는 누구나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
욕심 때문에 그렇다.
기대 수익률이 높으면
네.
무리를 하게 되고 시간을 자꾸 짧게 보게 되고, 근데 기업이 실제로 어떤 변화를 겪는 데까지는 수개월, 짧아도 수개월, 길면 몇 년 동안 걸리는 일인데, 지금 LG전자가 스마트폰을 10년 만에 포기를 했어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10년 동안 내리막길을 걷다가.
네.
근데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몇 달 안에, 뭐 며칠 안에 승부를 보겠다.
음. 음.
그리고 내가 영끌 B2 해가지고 지금 벼락거지가 됐는데 이걸 영끌 B2 해가지고 돈을 10억 벌어야지.
음. 네. 음. 네.
내 친구 집 사고 나 못 샀으니까 10억 차이가 났어. 이걸 벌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공부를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오죠.
아.
당장.
아. 속도 때문에.
예를 들면 내일 시험이야.
네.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
네.
근데 올백을 맞길 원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안 되죠. 실패하죠.
실패하거나 베끼거나.
네. 운이 좋거나.
베끼다 걸려서 이제 엄청나게 혼나는 거죠.
어. 네.
컨닝하다가.
네네.
그러니까 불가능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걸 먼저 낮추고 욕심을 줄여야 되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얘기는 뭐냐 하면, 제가 뭐라고 썼냐면 핵심과 아웃풋만 빠르게 배우고 싶어 한다.
네. 네네. 핵심과 아웃풋.
네.
네.
두 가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그거예요.
네.
핵심은
음.
정답.
네.
주식을 할 때 PER 몇 배에 사면 돼요?
네. 아, 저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너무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고 너무 빨리 답지를 본다는 거죠.
네.
그럼 배우는 게 없어지니까.
그렇죠.
3번인 게 뭐가 의미요?
그렇죠. 근데 그때는 뭔가 맞은 것 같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정채진 대표님하고 저하고 차이가 있었는데, 정채진 대표님은 성공하는 경험이 있으면 그게 계속해서 굴러가는데 동력이 될 거다.
네.
공부하는 동력이. 근데 저는 그 성공이 만약 운에 따른 성공이라고 하면 오히려 자만하게 되고 교만하게 돼서 큰 실패를 겪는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성공과 실패의 경험보다는 내가 얼마나 진정성 있게 투자를 공부하고 싶어 하느냐가 중요한 건데, 여기서 이제 뭐 실시간 채팅에도 질문을 많이 하시겠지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걸 제가 한마디로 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음. 어.
PER 몇 배에 사면 돼요?
네.
영업이익률이 몇 프로면 좋은 거예요?
네.
EV/EBITDA를 써야 돼요? 아니면 DCF를 써야 돼요?
음.
그게 각기 다 달라요.
네.
상황마다 다르고 종목마다 다릅니다.
어. 네.
그리고 사람마다도 다 다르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여럿 있는 거인데 그렇게 하면 답이 안 나오는 거고 공식만 외운다는 거예요.
음. 네네. 네.
근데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수능은 수학 공식만 어느 정도 외워도 제가 봤을 때는 한 7, 80점 나올 것 같아요.
음.
이해 못하고 외우기만 해도.
네네. 네.
근데 투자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아.
또한 아웃풋
투자는 그러면 공부가 배제되면 수익률이 안 나오나요?
수익률, 장기적인 수익률 절대 안 나오죠.
아.
그리고 공부의 방법이 잘못돼도 절대 안 나오고.
이게 그러니까 시장이 너무 어려워진 거죠.
네.
예전에는 옛날에 금리가 높을 때는 공부를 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렇죠. 그냥 예금이
은행에 맡긴다는 게 공부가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줄만 서면 되니까요.
근데 이제는 공부를 하지 않으면 돈을 까먹는 시대가 된 거죠.
그렇죠. 인플레는 생기는데 또는 다른 사람들은 돈을 버는데 나는 못하면.
아, 네.
그러니까 사실 공부 많이 하고 계시긴 해요.
네.
근데 안타깝고 아쉬운 게 공부를 많이 하는데 이게 정말 옳은 방법이냐에 대해서는 저랑 정채진 대표님이 둘 다 아니다.
음, 네. 옳지 않다.
옳지 않다.
어, 네.
그냥 받아들여서 이러하다.
음,
지금은 4차 산업혁명을 사야 돼.
네.
전기차에는 2차 전지 주식을 사면 돼.
네.
이런 거 같은 거는 핵심인데 그게 과정을 거쳐서 핵심을 건드리는 사람과 근데 방송에 나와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다 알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음, 네. 네.
근데 그것까지 설명할 만한 시간도 없고 그걸 이해시킬 만한 여력도 부족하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그걸 외워버리는 거예요.
음, 네.
그냥 듣는 사람은.
어,
분산 투자하래.
네.
10종목 이상이야.
음,
몇 종목이 적당한 거예요?
네.
근데 그거에 대한 뒷얘기를 들어줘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는 아웃풋을 빠르게 배우고 싶어 한다.
아, 네네. 음, 네.
이건 뭐냐면 정답.
정답.
뭐 사야 돼요?
음,
언제 사서 언제 팔면 돼요?
네.
지금 이거 사도 돼요?
어.
하는 것들.
네네.
거기에서 이제 뒤에 나오는 것들이 쭉 많은데 왜 그 주식을 사야 되며 왜 그거 지금 사면 되고 안 되고 왜 이 주식은 이때 이 가격에는 사야 됩니까?
음. 네.
팔아야 됩니까?를 얘기하는 게 매우 지난한 과정이 있어요.
예.
저희가 뭔가 제가 지난주에 뭐 기분 좋았어요?
그러겠죠. 예.
안 좋았어요? 주가가 올랐어요? 하는 데에는 그 주식만 연구하는데 몇 달 걸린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그거를 몇 달 동안 설명할 수는 없죠, 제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문제다.
아하.
이 두 가지가.
두 가지가 문제다. 그러니까 너무 자립을 못한다.
그렇죠. 그렇죠.
네. 혼자 서기를 못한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계속 만날 수 있다면 계속 의존을 평생 결혼을 했다. 예를 들어서. 아, 결혼도 평생 못 갈 수도 있어요. 근데 <laughs> 예를 들어서 뭐 아들이다. 내 아들이야.
네네.
그 정도 되면은 계속 갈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면 연락이 안 될 수도 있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자립을 해야 되는데 그 자립을 못 한다면 언젠가 실패하겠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올바른 공부 방법을 하면 누구나 잘할 수 있다.
네.
가 맞나요?
그거는 <clears throat> 저는 처음에는 회의적인 부분이 꽤 많았어요.
네. 네네네.
타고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이게 잘나고 못나고가 아니고 성향이다, 성향.
음. 네. 성향.
그러니까 뭔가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방면에 아니면 하나에 막 파고 들어가는 학자 스타일도 있을 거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계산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냥 음유시인처럼 뭔가 은유적이고 직관적이고 이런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네, 그죠, 그죠.
근데 투자라고 하는 것은 호기심이 많아야 되고 그 호기심을 계산을 해볼 줄 알아야 되고 그 계산한 거를 우직히 들고 가는 뚝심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기질들이 있단 말이죠.
음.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게 약간 타고났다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음. 그러면 이런 선택은 어때요? 지금 공모 시장이 다 죽었는데,
네.
그런 선수를 증명할 수 있다면 그런 선수, 그런 사람에게 돈을 맡기는 것도 좋은 옵션이잖아요.
음. 좋은 옵션이죠.
네.
근데 맡긴다고 해서 끝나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맡겨서 예를 들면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 일을 맡겼는데 10년 동안 못 빼요.
어. 네네. 네.
막 법이 그래.
어.
막 폐쇄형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럴 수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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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면 괜찮죠.
네.
10년 동안 벌어들이면 되니까.
음.
근데 현실적으로 폐쇄형이라든지 이런 걸 영업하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환매가 자유로운 펀드들이 더 잘 팔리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아주 큰 부자라서 경제적 자유를 얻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회사도 잘 영업을 해야 됩니다.
네. 음. 네.
그럼 이제 개방형으로 일단 판단 말이죠.
네.
그럼 고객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세요.
음.
근데 이제 보통 좋을 때 들어왔다 안 좋을 때 나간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직접 투자를 하는 거랑 간접 투자를 하는 거랑 결국 똑같아요.
어.
내가 잘 못하니까 나는 그냥 맡길래. 그럼 맡기면 성공하겠지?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맡긴다고 해서 평생 믿고 가는 것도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본적인 지식과 이 인내 이런 것들은 좀 만들어 놓고 간접 투자를 하더라도 해야 됩니다.
어. 네. 음. 인내심.
근데 인내심이 잘 안 생겨요.
인내심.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주가 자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면 잘 안 생깁니다.
네. 아, 그쵸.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예를 들면 쇼핑몰도 그래요. 나 쇼핑몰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안 되더라. 한 달 정도 했어.
맞아요, 맞아요. 금방 포기하시면 돈 절대 못 벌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한 달 정도 해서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의 성과가 계속될지도 모르는 거고.
네.
여튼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유튜브 해서 안 되더라. 어떻게 했어? 막, 그냥 한 두 편 정도 올렸어. 그건 이런 거죠. 유튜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할 순 있죠.
네.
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PD님도 유튜브나 쇼핑몰에 대해서 쉽게 설명할 수 있죠.
그런데, 네. 네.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같죠.
핵심은 뭔지 물어본다면 답하기 어렵죠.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저희 직원을 뽑았어요. 그래서 그 직원을 훈련을 지금도 시키고 있죠.
네.
거의 한 8개월 정도 됐는데, 근데 저 친구도 해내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쵸? 근데 그거를 그 훈련 방법을 훈련한다는 건 사실 어렵죠.
그렇죠. 그냥 쇼핑몰 해가지고 여기 네이버에 만들어가지고 어떤 상품을 넣어서 얼마의 가격 책정하면 됩니다.
네, 그런 게. 네.
이런 건 정답이 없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정답을 이제 원하시는 거 자체가 약간 그것도 기대 수익률이 높고 욕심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그것도 쉽지 않는 거예요.
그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맨날 권하는 건 책을 계속 읽어보시고 그다음에 스스로를 판단하는 거예요.
네.
내가 이 투자자처럼 될 수 있겠나?
네.
마음이? 재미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네.
저는 너무 재밌는 피터 린치의 월가 영웅을 읽어도 내가 왜 저런 거에 관심을 가져야 되지? 내 부인이 무슨 스타킹을 신는지 뭐가 중요해?
네.
나는 내 책 읽고 내 게임하는 게 더 좋은데, 이런 사람들은 안 해도 됩니다. 꼭 해야 되는 일이 아니에요.
네.
주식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쇼핑몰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돈 벌 수 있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것도 자기 몸에 맞는 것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이경미 님이 그럼 공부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제가 이제 책을 읽으라고 말씀드렸는데 항상 추천하는 책이 그 두 권을 읽어보고 그 두 권이 재미가 없다.
네. 네. 네.
그럼 그냥 주식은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재밌다.
네.
그러면 제가 얘기하지 않아도 자립해서 자기가 재밌는 책을 고를 수 있게 되는데, 첫 번째는 가치투자의 비밀이라는 책이에요.
네. 네네.
다음에 두 번째는 경제적 해자라는 책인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책은 한 200페이지밖에 안 되고 판형도 한 요만해요, 진짜.
네. 네. 어.
진짜 조그매요.
네네.
그러니까 마음만 먹으면 하루에 두 권도 읽을 수 있어요. 근데 읽어보고 곱씹고 너무 재밌어서 찾아보는 사람.
네.
근데 읽어봤는데 한 번도 납득이 안 되는 사람.
음. 네.
그런 얘기합니다. 이 가치 투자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처음 접했을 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으로 나뉘어진다라고 투자의 구루들이 많이 말씀하세요.
네. 음. 네네.
가치 투자라는 게 기업에는 가치가 있고 그 가치보다 싸게 사면 언젠가 이 가치가 수렴한다.
네. 음.
이렇게 쉬운 명제 두 개인데 이 두 개를 왜 그렇지?
네. 네.
주식이라고 하는 거 그냥 움직이는 거 아니야? 샀다 팔았다 하는 거 아니야?
음. 네.
기업에 무슨 가치를 계산해? 이렇게 하는 반면, 한 사람이 있는 반면 저 같은 사람은 그렇구나.
네.
주식이라는 게 차트 보고 하는 게 아니었어.
음.
이 회사가 돈을 버는 게 음식점이 버는 거랑 같은 거고 내가 주식에 투자하는 게 예금에 넣는 거랑 같은 건데 비교를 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믿음으로 가져가는 사람은 제가 뭘 얘기를 안 해도 계속해서 알아서 공부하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